지난 2014년 6월 싱가포르 북동부에 위치한 고우강. 이곳의 한 나무 밑에 낡은 인형이 버려져 있었습니다.
약간 무섭게 생겼다.
아무도 섣불리 건들지 않는 이 인형은 일명 호우강 인형이라 불리며 SNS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이내 공포와 두려움에 휩싸입니다. 그 이유는 이 인형은 혼령이 깃들어서요. 주인이 없을 때면 혼자 집안 곳곳을 돌아다닌답니다.
진짜?
심지어는 잘 다녀왔어? 이렇게 젊은 여성의 목소리까지 냈다고 합니다.
나 지금 소름 돋았어. 아.
실제 영화 애나벨이랑 비슷한 실사판이네요.
실사죠.
예.
네.
근데 왜 이게 하필이면 저 나무 밑에서 저렇게 딱 발견된 거죠?
이 호우강 인형에 대한 이야기가 전국에 쫙 퍼지자 SNS 짹짹이에서 호우강 인형의 실제 주인이란 사람이 나타났습니다.
정말?
인형 주인은 이 인형을 갖고 있으면 늘 미스테리한 현상이 일어나자 이 인형을 버리려고 했는데요. 하지만 아무리 버리려고 해도 버려지지 않는 이 인형. 그런데 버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냅니다. 바로 눈. 이 눈을 가리면 인형이 집을 찾아오지 못한다는 거였죠.
그래서 안대를 씌웠구나.
그리고 안대에 아랍어로 알라의 이름으로 앞이 안 보이게라고 글귀를 쓴 뒤 인형의 저주를 봉쇄한 것입니다. 인형은 SNS에 알려지고 난 뒤 사라졌다고 합니다. 그런데 한 10대 소년이 인형의 안대를 벗기고 사진을 찍어갔다는 목격담이 들리고 있습니다.
아.
혹시 집에 낯선 인형이 있지 않나요? 얼른 안대를 씌우십시오. 저주가 덮치기 전에 말이죠.